질문자의 속마음은 뭘로 읽어야 되냐? 강도로 읽어야 돼. 이거 네 개 중에 강도 제일 높은 게 뭐예요?
B.
B. 네 생각은 예를 들어서 여기가 한국이야. 어? 여기가 영국이야. 여기가 미국이야. 여기가 중국이야. 그럼 네 생각은 중국이 제일 낫다고 생각하네.
음,
이렇게 하는 거야.
음, 네.
강도로 얘기하는 거예요. 강도.
네.
네 생각은 중국이 제일 낫다고 생각하네. 결과는 누가 제일 좋아요?
결과는 한국이죠.
그치? 야, 네 생각 틀렸어.
네.
한국이 너한테 제일 잘 맞는 나라야.
음, 네.
어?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럼 이건, 이건 뭘로 얘기하는 거야? 강도.
결과.
강도로, 결과도 강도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네.
강도, 강도.
네.
알겠죠? 이 번, 삼 번은 한국에 살았을 때 흐름이야. 흐름.
음,
이 번, 삼 번. 한국에 살았을 때 흐름. 그럼 봐봐. 우리가 금전운 배웠고, 매출운 배웠고, 속마음 배웠고, 또 연애운 배웠잖아요.
네.
속마음, 연애운, 매출, 금전에 관련된 거는 흐름을 그렇게 읽는 거고, 그거 아닌 다른 거는 우리 상태 상황도 배웠잖아.
네.
그거 아닌 다른 거는 상태 상황으로 읽는 거예요.
네.
그러면 한국, 미국, 뭐 중국, 일본 어디가 나아요는 뭘로 읽어야 돼요?
흐름.
아니, 그러니까 이게 흐름이잖아. 이게 흐름.
네.
뭘로 읽어야 되냐고. 금전으로 읽어야 돼요?
상태 상황.
매출로. 그치? 상태 상황으로 읽어야 돼.
음,
그럼 봐봐. 이거 갖다가 한번 해보면 찍을게요. 답만 말해주면 되는데 우리는 공부하니까 흐름을 어떻게 읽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언니 전 한국 중, 한국, 미국, 영국, 뭐 중국 중에 어디 사는 게 저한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이렇게 까는 거야. 어? 깔았어, 경우의 수를. 그러면 너는 야, 너는 중국이라고 생각하네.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네.
너는 중국이라고 생각하네. 결과는 넌 한국에 사는 게 제일 좋아. 한국에 살면 이거 상태 상황으로 뭐예요?
음,
어, 시작되거나 뭐야, 돈 들어올 일이 많은 거지, 큰 돈. 너 한국에 살면 큰 돈 들어올 일도 많고, 어, 뭔가 시작되는 흐름도 있고, 돈이 조금 나가고, 뭐, 네가 뭐 이중적으로 뭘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네가 말한 나라들 중에선 한국이 제일 나. 그럼 다시 할게요. 그러면은, 이사, 아니야, 이사로 하지 말고, 연애운으로 볼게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중에 연애운이 굉장히 제일 좋은 해는 언제야?
일월,
일월이지. 네 생각은 어때?
사월.
네 생각은 사월이라고 생각하네. 근데 일월이 제일 좋아, 연애운이. 연애운의 흐름이 어때?
음, 뭐, 자주 만나고, 음, 연락도 하고, 근데, 네, 예뻐해라.
연애운 배우잖아. 그치? 자주 만나고 서로 케어해주고, 이게 좋은 뜻이니까. 어, 서로 예뻐해주면서 케어해주면서 잘 지내. 니네는 일월달에 연애운이 제일 좋아.
음,
이월달은 어때?
그럴 때는 뭐 현실적으로 까칠하게.
까칠하게 서로 잘 지낼 땐 잘 지내지만 어때?
음,
서로 고집 부리다가 어때? 관계 손실이 많이 와.
음, 음,
그러니까 일월이 나. 삼월달은 어때? 삼월달은 연애가 잘 되고 자주 만나서 자주 돌아다니지만 나쁘진 않지만 일월달이 더 좋아. 강도니까.
음, 네.
오케이? 사월달 어때? 계속 싸워. 계속 싸우고 서로 먹을 굉장히 굴려.
음,
그러니까 몇 월달이 제일 좋아?
일월,
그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강도예요.
네.
다른 걸로 물어볼게요. 다시.
음,
언니들이 해요, 이제. 음, 금전운으로 물어볼게.
음,
금전운은 요, 금전운 월, 화, 수, 목 중에 무슨 요일이 제일 좋아요?
월요일.
이거 설명을 해봐.
네.
이렇게. 언니 해봐요.
어, 월요일에는 큰 돈이 좀 들어올 일도 있고, 어, 그리고 어, 조금 뭐 손실이나 이런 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큰 돈이 들어올 수 있어서 일월은 좋고, 네, 이월 같은 경우도 돈은 들어오겠지만 또 나가요.
어. 어.
그만큼 손실도 있겠고, 그리고 삼월 달은 괜찮긴 하지만 어, 들어왔다 나왔다를 반복한다고?
응. 응. 이게 뭐 들어왔다 나갔다.
삼월도 괜찮지만 일월이 더 나아.
그치, 강도로 봤을 땐 일월이다.
아, 네.
왜 삼월달에 그, 뭐야, 금전의 흐름은 굉장히 좋아. 근데 남는 걸로 계산해 봤을 땐 일월달이 더 많이 남은 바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음, 음, 네.
사월은 어때요?
그리고 사월은 돈 때문에 마음 아프고 계속 계산 때려야 될 일들이, 그리고 결정해야 될 일이 있을 거예요.
어. 근데 봐봐.
음,
손님이 와서 초이스를 해달래.
음,
그럼 다시 할게. 이 남자가 나, 이 남자가 나 이렇게 만약에 물어봤어. A랑 B로 물어봤어.
네,
그럼 A, B를 이렇게 비교를 해주는 거야.
네.
그럼 A, B 비, 비교할 때 얘네 흐름 이 번, 삼 번은 뭘로 읽어줘야 될까? 언니 저 A 남자 만나는 게 나아요? B 남자 만나는 게 나아요? 이렇게 물어봤어. A랑 B로만 할게요.
연애, 네.
네 생각은 B가 낫다고 생각하네. A 만나는 게 나아. 그럼 이거는 뭘로 읽어야 될 것 같아?
음, 연애운?
선택. 그 사람, 뭐라 그래야지?
그 사람을 사귀었을 때의 흐름.
음, 연애운.
그치? 연애운으로 읽어야 돼.
네.
어, 너 그 사람 만나면 자주자주 말, 만나고 설레는 연애도 하고 서로 케어해주면서 잘 지내기 때문에 A라는 남자가 나.
음, 음,
B 남자 만나면 처음엔 어때?
예뻐라.
어, 서로 서로만 부르면서 예뻐라 하지만 연애를 하다 보면 어때?
음, 고집부릴 일도 생기고.
어, 서로 고집, 각자 고집 부리다 관계에 손실이 와. 그래서 얘도 괜찮긴 하지만 얘가 나.
음, 네.
이거야. 그럼 또 어떤 애들은 뭐 물어보냐면 A 남자가 나한테 돈을 더 많이 줘요? B 남자가 돈을 많이 줘요?
A.
그치? A가 마, 나. 얘도 아, 네 생각은 B가 많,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하네?
음,
아니야, A가 너한테 돈 더 줘.
음, 음,
얘는 주면 큰 돈 줘. 어, 큰 돈 줘. 큰 돈 주고 이건 작은 돈이야. 돈으로 말했을 때는 양옆에 껴있을 때는 큰 돈.
네, 네.
큰 돈도 주고 작은 돈도 줘. 처음에만 얘, 얘는 B는 어때? 처음에만 잘 줘. 나중엔 안 줘.
음, 그죠.
어. 그래서 너는 돈 더 많은 애를 만나려면 A가 나.
네.
이렇게 뭔가 얘가 그 결과지를 주고 디테일하게 뭘 설명해달라.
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놓는 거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중에 뭐 딱 단답으로 나오는 거 우리 아까 한 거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디테일하게 뭔가 풀어줘야 될 때는 이렇게 하...
네. 아, 네네. 네.
그럼 결혼하나요는 뭐 어떤 걸로 읽어야 돼요? 흐름을?
어, 상황?
결혼은 상태 상황하고 또 뭐가 들어가야 돼? 둘의 연, 연애운으로 들어가야지.
연애운하고 상태 상황, 예.
그치? 결혼에 대한 얘네들이 연애를 어떻게 할까? 그럼 애들이 어떻게 물어보냐면요. 삼 년 안에 결혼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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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런단 말이야. 그럼 여기 또 나눠야 돼. 몇 년 차가 되겠어?
이 년?
그치? 이 년 차가 되겠지.
음,
니네 이 년에는 연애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서 결, 결과를 먼저 보고 이걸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야.
음, 네, 네,
결과가 나왔잖아. 결과 뭐야? 한다지. 전화 상담은 결과부터 얘기해줘야 돼요. 대면 상담은 이거 흐름을 다 읽어줘야 되고, 걔네들은 전화 상담은 아 그러니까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예요 이런단 말이에요.
음,
그럼 뭐야? 대면하고 전화 상담하고 틀려요. 대면은 이거 하나씩 다 읽어줘. 그래서 하게 돼 이렇게 말하고, 전화 상담은 야 너는 할 것 같네?
네,
니네 결혼해.
음,
단 어쩌고 저쩌고를 붙여야지 얘네가 안 끊어. 이해했죠?
네,
그럼 다시 읽어봐요 언니. 결혼 이제 한다고 나왔어?
네,
어떻게? 야 너는 결혼한다고 생각하네? 니네 결혼하게 돼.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언니 읽어봐요 빨리.
네. 어, 어, 너는 결혼을 한다고 생각하네?
해요.
음, 결혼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진척이 잘 쉽지는 않을 거야. 않고 서로 눈치를 보면서 뭐, 어, 서로 눈치만 보는 관계로,
연애운을 읽을 때 결혼을 접목시켜서 읽어야 돼.
네, 네,
찍을게요 한번. 우선 결과는 한다야. 한다 안 한다 두 개 다 읽어줄게요.
네,
됐나요?
네,
너는 결, 전화 상담용으로 하는 거예요. 너는 저, 너는 결혼한다고 생각하네. 니네 결혼할 수 있어. 단, 니네 일 년 차가 되면 결혼에 대한 대, 대, 대해서 아예 상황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결혼을 아예 생각지도 못할 거야.
음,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네가 결혼에 대해서 니네 서로 눈치를 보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재주를 부려볼 거야.
음,
그래도 결혼이 안 되나 봐, 이때. 왜? 여기 부정이 다 나왔잖아. 그죠?
네,
여기서 올긍정이 나오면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막 부정 다 꼈죠?
음,
삼 년, 삼 년 차 가갖고 억지로 하는 거잖아.
네,
그럼 니네 이 년 차가 되면 니네 둘이서 결혼할 마음은 있지만 상황적으로 또 할 수 없는 상황들이 생겨.
음,
어? 그리고 되게 결혼에 대해서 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서로 뭐 관계도 그렇고 결혼하려고는 하겠지만 결혼하기엔 버거운 상황들이 많이 일어날 거야.
음,
삼 년 가까이가 돼서도 결혼을 못하고 돈적인 문제도 그렇고 깝깝한 상황들만 생겨서 결혼을 못하다가 삼 년 돼서야 힘들게 하게 돼.
음, 네,
이렇게 읽어야 돼. 근데 여기서 만약에 못한다고 나왔어. 막 이거 난리를 쳤는데 못한다고 나왔어. 그럼 말을 어떻게 바꿔야 되나?
음,
여기서 봐봐.
음,
결혼하기에는 너네가 되게 버거운 상황 속에서 살 거야. 근데 연애, 연애도 좋았다 나빴다가 반복이 돼. 그러면서 현실적인 부분을 생각하면서 결혼하는 거, 서로 결혼하는 건 아니다. 얘랑 결혼하면 깝깝하겠다.
음,
그리고 연애도 되게 깝깝한 연애로 진전이 되다가 결혼할 수는 없어.
음, 네, 네,
이렇게 가야 돼. 오케이? 그럼 이걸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겠어요? 전화에서는 제일 궁금한 거야. 난 쟤랑 사귈 수 있냐? 아니면 나 쟤한테 연락 오냐? 이런 거야.
결혼도 물어봐요. 열 명 중에 세 명. 이 사람은 어쨌든 너를 만나고자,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은 커. 뭐 연락하고 싶고, 뭐 접촉하고 싶고, 그러면서 이 사람 조건적으로 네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만남을 유지하려고 그러고, 이 사람 너가 예뻐서 너랑 가볍게 만나고도 싶어 하지만 다른 이성을 안 보진 않아. 그래서 너, 너, 다른 이성 볼 땐 너에 대한 마음이 또 주춤해. 그러다가 또 너가 좋아진다. 그래서 너한테 꼬셔보려고 막 하고 조건이 너 마음에 들어 한다 그랬잖아. 그 조건적인 것 때문에 이 사람이 생각을 많이 하다가 그냥 포기해버려. 아니면 이제 여기서 된다고 나왔어?
음,
그러면은 조건적으로 너무 네가 마음에 들어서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 머리 굴리는 거야. 사귀는 것도 그렇게 순수한 마음은 아니야. 그래도 나중에 어쨌든 사귀려고 할 거야.
음,
근데 이 사람 뭐 투자받을 거냐? 왜 이렇게 조건을 보냐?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렇게 읽어야 되고, 우선 이거부터 할게요. 다음에 또 할 게 많아서. <laughs> 봐봐. 예를 들어서 여자로, 그러니까 여자로 본다 이거 네 장이야. 예를 들어서.
네, 네,
그리고 반반으로 본다가 이거 네 장이야. 그럼 얘 뭘로 보는 거야?
네. 반반.
반반으로 보는 거잖아.
음,
그럼 얘한테 말을 해줘. 야, 반반으로 봐. 그러고 걔 속마음을 이렇게 읽어주는 거야. 다섯 장을. 반반.
음,
직장 동료라고 생각하고 우선 직장 동료니까 동호회랑 똑같아. 그쵸?
네.
그럼 그 사람, 야, 이, 얘 직장 동료로도 보고 널 여자로도 봐. 이렇게 해야지 얘가 내 말을 들을 거 아니야.
어,
어, 그 반반으로 보는 마음을 이제 읽을 줄 알아야 돼. <laughs> 어,
진짜. 별거 다 하네.
반반으로 하는,
반반으로, 반반으로.
어, 반반으로 직장 동료래 반반으로 보는 거야.
음,
이 사람 너가 어떤 사람인지 굉장히 심판했었어. 너를 처음 봤을 때. 그러면서 직장, 코인이가 뭐야? 현실이지.
네,
현실 그냥 이렇게 직장 동료로서 그냥 잘 지내고 싶었어. 그러면서 얘는 직장을 굉장히 많이 생각했었네. 현실주의자인가 봐. 뭐 이런 식으로.
네,
지금은 얘 너 여자로도 반반 본다 그랬잖아.
음,
얘 너한테 지금 딴 마음을 먹어서 너랑 뭐 이렇게 좋은 변화, 좋은 만남을 꿈꿔 가볍게 술 한잔 먹고 싶고 너를 만나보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왜? 내가 반반으로 본다고 이미 말했기 때문에 이 말 안 할 수가 없어.
음, 음,
그치? 그러면서 근데 얘 직장을 생각해. 직장, 직장을 생각하면서 계산을 때리면서 지금 너를 만나는 건 아니다라는 마음이 공존해.
음, 네,
이해했어요? 앞으로는 이 사람 너가 마음에 들어 여자로 보이는 게 있어서 너한테 좀 끼를 부리려고 할 거야. 그러면서도 이 사람 현실, 그 직장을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너를 포기하게 될 거야. 이렇게 읽어야 돼. 반반이 다 껴있잖아.
네,
무슨 말, 말인지 알겠죠? 여자로 보면 그냥 썸으로 읽으면 돼. 근데 반반으로 보면은 그럼 동호회는 뭐야? 동호회 사람들이 신경 쓰는 거야.
음,
어. 그럼 다시 읽으면 보세요.
음, 뭐예요?
동호회야. 동호회에서 너를 만났을 때 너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굉장히 심판했고, 그냥 동호, 아, 동호회 안에서 코인이니까 동호회 안에서 너를 만나는 건 좋았어. 그러면서도 동호회 사람들하고 이 사람은 다 잘 지내고 싶어서 되게 이성적인 마음이었나 봐. 어, 근데 지금은 너랑 너가 예뻐 보이는지, 그 중에 네가 예뻐 보이는지 너랑 술 한잔 먹고 싶고 뭐 이렇게 가볍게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딴 생각도 좀 들지만 동호회 사람들을 계산을 안 때리는 사람은 아니네. 그러면서 또 주춤하는 마음도 있어. 앞으로는 이 사람 너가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나 보면서 너를 꼬셔보려고 노력하면서도 너를 만나고 싶어 하면서도 지가 생각에 잠긴다. 아, 그냥 동호회 사람들이 많으니까 뭐 그런 것 때문에 생각, 생각을 하면서 좀 주춤해. 뭔가 너한테 적극적인 마음으로 가지는 않을 거야. 그러다가 너를 포기해. 이렇게 읽어야 돼. 그러니까 직장하고 동호회랑 뭐야? 말만 바꾸면 되죠? 그런 식으로 빨리 공부해요. 돈을 받았을 때 속마음 볼게요. 맨 처음에 이, 요 전에 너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사람이 뭔가 심판의 기로에 있었던 건 보여. 그래도 이 사람은 어, 너에 대한 마음이 컸고 어, 너를 이성적으로 조건적으로나 다 마음에 들어 했었어. 근데 지금 네가 돈을 줬잖아.
음,
돈을 주고 나서도 이 사람은 그 돈 계산을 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서 혼자 마음에 마음도 좀 아파하는 부분도 있어.
음,
뭐 자존심이 상했던지 뭐 했든지 마음 아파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너랑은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너랑 인생을 함께 나아가고 싶고, 네가 빌려줘서 어찌 한편으로는 네가 되게 이뻐 보이고 그런 건 있어.
음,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이 돈을 갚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뭐 그런 부분으로 다른 생각도 좀 하고 있네.
음,
앞으로 이 사람 그래도 네가 돈 빌려줘서 사, 뭐 상황이 편해졌는지 좀 여유로워졌는지 너한테 잘하려고 노력할 거고 너를 더 좋아라 할 거야. 그러면서 너를 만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해하면서도 이 돈에 대해서 생각, 생각은 좀 많을 거야. 그러면서도 혼자 힘들, 그러니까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또 그 부분에 대해서 혼자 힘들어하면서 너에 대한 마음이 좀 주춤하는 부분은 있을 거야. 혼자 자존심 때문이지 지금 이 마음으로 봐서는 돈 줬을 때 마음이 좋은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음.
이해했어요?
안 빌려줘요? 그러고 생각해요.
아니, 아니지. 근데 안 빌려줬을 때 속마음을 봐야지 또. 안 빌려줬을 때 속마음?
음, 음,
이게 똑같아. 과거는 똑같고 현재에서 틀려지는 거야. 현재.
네, 네.
<clears throat> 이 사람 지금 뭐 돈 때문에 그런지 너한테 뭐 말을 해야 되나 아니면 돈을 네가 빌려달라고 그래야 되나 뭐 계산 때리는 건 있어.
음,
그래서 혼자 마음적으로 힘들어하는 것도 있고 그 돈에 대해서 너한테 어떻게 해야 되나 뭐, 뭐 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건 다른 생각도 있으니까 어, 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이 약간 있긴 하지만 이 사람은 네가 돈을 주던 안 주던 너 예뻐하고 너랑 같이 계속 이렇게 사귀고 싶고 너랑은 도저히 어떠한 상황에서도 헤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네.
음, 음, 음,
앞으로도 네가 돈을 안 빌려줘도 이 사람은 잘하려고 집단에는 너를 마음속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노력을 할 거야. 그러면서 너를 만나는 거에 대해서 만족해 하지만 지 상황이 힘들어서 너를 어떻게 되는지 생각의 기로에 있을 거야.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 사람이 돈 때문에 더 힘들어지나 봐. 그냥 약간 잠깐 만나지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하게 돼.
음.
그럼 마음이 이러면 어때? 어때? 그럼 이러면은 빌려주는 게 나아. 진짜 마음이 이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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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저러나 똑같으면 차라리 이렇게 흘러가면 이, 나중에는 이제 지 여, 지가 이 여자 만나는 것도 여력이 없어지니까 포기하게 되잖아.
그러네요. 음, 이러나 저러나 똑같으면,
아, 잠깐 만나지 말아야지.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빌려주는 게 낫지.
음, 음, 음,
이런 마음이면 둘이 사귀었다면.
음,
근데 이게 또 사귀었을 때 속마음이니까 이렇게 읽은 거지. 뭐 썸 타는데 제가 돈을 달래요 그랬는데 이건 또 틀려요. 읽는 게.
그치, 음,
그러니까 우선 이거부터 할게요. 직장 반반이 제일 많이 나와. 반반. 반반을 정말 잘해야 돼.
음, 음,
반반을. 반반 한번 읽어줄게요.
네.
어차피 지금 안 될 거 아니야. 그죠? <laughs> 반반을 잘 읽어야 돼요.
<laughs>
반반을. <clears throat> 이 사람 언니를 직장 내에서 만났을 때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뭐 개인적인 그런 마음까지는 아니었어요. 뭐 별 생각이 없었어. 근데 요 앞전부터 언니가 좀 신경이 쓰였는지 언니가 어떻게 나오나 좀 살피긴 했었네. 지금도 언니가 좋아서 직장 생활 하는 거 오래오래도 가고 싶고 한번 만나볼까라는 생각은 있긴 해요. 하지만 직장에 묶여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직장 내에서만 좀 휘둘려 해서 언니에 대한 마음은 있지만 뭐 움직이는 모습까지는 아니야. 그러면서 언니를 만나는 거에 대한 확신도 없어. 솔직히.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이 직장 내 때문에.
음,
근데 앞으로는 어, 언니가 점점 좋아져서 언니 결혼 카드가 다 떴어요. 언니를 정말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지만 직장 내에서 만나기 되게 버겁다는 생각을 같이 할 거야. 그러면서 언니를 만나고 싶은 마음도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직장 내에서 언니를 몰래 어떻게 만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저울질만 하고 뭐 이렇게 자기가 열정적인 마음으로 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가면 갈수록 언니가 예쁘고 똑똑하고 되게 높아 보여서 직장 내에서 언니를 어떻게 해야 되나 왔다 갔다 할 거야. 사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언니 눈치 보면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해했어요?
네.
진짜 아는 거예요?
음.
<laughs>
<laughs>